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티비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팔일 일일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오늘은 하나만 골라봤습니다. 어, 연준이 테이퍼링이 당분간 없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연준의 입장에서는 확실하게 경제가 나아지는 흐름 이런 것들이 나오기 전까지는 테이퍼링을 하지 않을 것이다 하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양적 완화의 현재의 기조를 그대로 유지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고요. 당분간은 특별하게 뭐 경제가 정말 좋아졌다 그런 상황이 아니면은 굳이 지금 시장에 풀린 돈을 걷어들이는 그런 작업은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어쨌든 당분간은 연준의 이런 기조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시장에는 호재성 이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이든 정부가 출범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뭐 바이든 대통령으로서도 어, 연준의 현재 어떤 상태를 유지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크겠죠. 어, 그래서 특별한 악재가 발생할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떨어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등락 결과입니다. 코스피는 하락 출발했고요. 장중에 등락을 했었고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닥은 상승 출발 그리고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닥이 더 강했고요. 오늘 코스닥 강세의 원인을 꼽자면은 바이오가 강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약업종, 기타 서비스업종 이쪽에서 강세를 보였는데요. 바이오가 좋은 흐름 보였어요. 그리고 코스피는 수급, 장중 수급이죠. 선물 쪽의 수급에 따라서 장중의 움직임이 나왔고요. 뭐 당연한 흐름입니다. 그리고 해외 증시 미국 선물이 워낙 좋았었기 때문에 코스피가 다시 또 힘을 내면서 반등을 했어요. 사실 장 중반까지만 하더라도 코스피가 하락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락 마감할 가능성이 있었는데요. 막판으로 가면서 조금 힘을 냈었던 그런 모습입니다. 특이사항 코스피는 건설업이 강세를 보였고요. 코스닥은 제약업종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제약업종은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튈 자리가 많다 그래서 조금 더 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오늘은 그 대형주 하나가 좀 강하게 튀긴 했습니다만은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았어요. 자, 화면 보시겠습니다. 자, 코스피 지수인데요. 네, 코스피는 오늘 상승했죠. 장중에는 하락 전환 됐었어요. 어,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었는데 초반부에는 뭐 하락 출발했기 때문에 계속 하락했었던 그런 모습인데 어쨌든 그 등락을 거듭하다가 결국은 반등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강했죠. 예, 코스닥은 거의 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기 때문에 굉장히 강했었고요. 코스닥은 말씀을 드렸었죠. 제약업종이 좋다. 제약업종이 상승할 자리가 있다. 그래서 충분히 반등할 것이라고 말씀드렸었고요. 기타 서비스 업종도 괜찮았습니다. 오늘 어쨌든 코스닥은 제약업종의 영향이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피는 역시 수급적으로 봤을 때는 외국인들의 선물 수급에 따라서 뭐 전반적으로는 그렇게 많이 매수하는 흐름은 아니었습니다만 장중의 흐름에 따라서 지수가 조금 움직여주는 그런 모습이었었고요. 뭐 전체적인 수급에 있어서는 좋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왜 이렇게 반등이 나왔을까요? 결국은 미국 시장, 미국 선물이 오늘 장중에 강하게 반등 나왔어요. 그래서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수가 반등했다, 그렇게 보시면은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이사항, 코스피는 건설업이 좋았죠. 오늘 건설업종에 있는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다 좋았어요. 그래서 건설업이 오늘 괜찮은 모습을 보였고요. 당분간 건설업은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지금 어떤 주택 그 확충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는 것 같고요. 어쨌든 뭐 오세훈 그 시장이 당선이 됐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또 서울시의 주택 어, 확충에 대한 그런 기대감을 갖는 것 같습니다. 어, 상황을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건설업종은 기대감으로 조금 더 움직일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늘 보시면은 어, 제약업종이 상당히 좋았었던, 예, 그런 모습들이, 예, 나오고 있었죠. 어쨌든 오늘은 뭐 전반적으로 괜찮은 그런 그 흐름들이 나왔었던 그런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자, 뭐 제약업종은 당분간 조금 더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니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하셔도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안내가 나가고 있습니다. 봉추선생 현물 채팅방송 일 개월 삼십육만 원, 삼 개월 구십구만 원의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사월 들어서 흐름이 좋아지고 있다. 삼월부터 좋아지고 있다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겉으로 드러난 그 수치는 크지 않은 것 같은데 실제적으로는 흐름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흐름이 굉장히 또 좋게 나오고 있고 계속해서 어, 신규 추천주를 추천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매수되는 종목들은 역시 확률이 높은 종목들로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올해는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수익을 정말 크게 낼 수 있는 그런 한 해예요. 그리고 잘못하면은 뭐 이도저도 아닌 그런 한 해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활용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관심 종목 한샘, 씨젠 두 종목 골라봤는데요. 한샘은 역시 기대감이 있죠. 그리고 씨젠 같은 경우에는 무상증자 소식이 있었어요. 한샘은 보유자는 매도 후에 재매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 메리트가 없습니다. 그리고 없는 분들은 조정시에 접근. 씨젠 같은 경우에는 보유자는 홀딩 후에 매도, 미보유자는 조정시에 매수를 하자. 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화면 보시겠습니다. 한샘 보시면은 이미 반등이 나올 만큼 나왔어요. 그리고 뭐 전고점을 뚫어줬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더 갈 수는 있을 겁니다. 그런데 어, 여기서는 일단 뭐 그렇게 가벼운 개별주가 아니기 때문에 한번 정리를 해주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정리하시고 조정 시에 다시 한번 확실하게 조정을 받으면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없는 분들은 아래로 내려왔을 때 한번 접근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씨젠 같은 경우에는 무상증자 소식이 있었죠. 이제 상승해요. 그래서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충분히 좀 더 끌고 가서 위에서 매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없는 분들은 조정받았을 때 단기적으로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술적으로는 굉장히 좋았었기 때문에 접근할 만했는데 결국은 이슈를 가지고 반등을 하는 모습입니다. 조정받아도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크니까 그렇게 대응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유료회원 매매 결과 어, 중기와 단기가 최상의 흐름을 보였다. 오늘 뭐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단기는 지속적으로 계속 공략을 하고 있어요. 뭐 여러 가지 테마를 공략하고 있습니다. 정치인 테마도 공략하고 있고 또 시장에서 좋은 테마들 계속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잡히면 수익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계속해서 뭐, 어, 다양한 테마를 공략을 하고 있어서, 어, 괜찮은 흐름이 나올 것 같고요. 아주 좋은 결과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덕성 우선주와 수산 아이엔티 두 종목이 굉장히 오늘 또 흐름이 좋았는데요. 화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덕성 우선주 오늘 상한가를 갔죠. 만 천이백팔십칠 원에 추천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추천했어요. 그래서 거의 뭐 이백 퍼센트 가까이 이제 상승을 했는데요. 이 종목은 더 끌고 갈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 수익을 낼 생각이고요. 참고로 중기 종목을 최근에 또 추천을 했는데, 어, 지금도 매수가에서 그렇게 크진 않은데 오늘 반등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흐름이 본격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 종목은 뭐 분할로 매수를 한다고 하면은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도 또 중기로 접근할 수 있는 종목, 단기로 접근할 수 있는 종목, 단기로 추천을 하더라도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을 계속 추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관찰을 하고 있고요. 또 계속해서 종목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수산 아이엔티는 단기 종목으로 추천을 했었는데 계속 끌고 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종목도 거의 이제 백 퍼센트에 가까워졌죠. 이 종목은 뭐 지금 흐름을 보면 최소한 백오십 퍼센트 그 이상도 가능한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단기에 추천한 종목들도 이렇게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종목들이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수 전망입니다. 일단은 단기 반등 흐름이라고 보고 있고요. 중기는 박스권 흐름이다. 그대로, 어, 생각에 큰 변화는 없어요. 여기서 한 번 정도 더 이렇게 단기 고점을 뚫어줄 가능성은 있는데 결국은 박스권에서 움직일 거라고 봅니다. 여기서 뭐 치고 올라가가지고 계속해서 상승한다, 그런 흐름은 아니라고 봅니다. 한국 시장은 적어도. 그렇기 때문에 박스권에서 놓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파생은 단기는 하방 공략 해보시는 게 괜찮을 것 같고요. 역시 큰 틀에서는 박스권에서 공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물은 정치인 테마주가 현재로서는 가장 확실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창투사 이쪽, 그리고 다양한 테마들이 있으니까 어, 어쨌든 흐름 좋은 종목들은 눌림목에서 계속 공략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도 상승을 했죠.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삼천백오십은 거의 왔어요. 그래서 이제 고점 부근에 왔기 때문에 하방 공략을 해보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 내일 정도에 한 번 정도 좀 여기에 그 고점을 뚫어주면서 기회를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단기로는 하방 공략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큰 틀에서는 역시 박스권에서 대응을 하자. 어, 그리고 장중의 단타는 언제든지 가능하기 때문에 장중에는 역시 양방향 단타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수가 뭐 엄청나게 계속 상승한다거나 엄청나게 하락한다거나 그런 흐름은 아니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박스권 장세 정도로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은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시장의 흐름 자체가 어, 역시 뭐 나쁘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도 종목 쪽에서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그런 장세거든요. 어, 다만 혼자서 종목을 발굴할 수 있는지 그 여부에 대한 고민을 해보시고 어, 어떤 그 합류에 대한 그런 것들도 고민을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평택촌놈티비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이천이십일 년 사월 팔일 일일시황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